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의 리딩바이블 시작합니다. 함께 읽는 로마서 go go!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8장 17절 말씀. 우리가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 그분과 더불어 고난을 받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가 됩니다. 로마서 8장 17절 말씀. 아멘. 친구들, 이번에는 뜻을 생각하며 함께 따라 읽어볼까요? 우리가 자녀이면
우리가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입니다.
또한 상속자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
영광을 받기 위해
그분과 더불어
그분과 더불어
고난을 받으면
고난을 받으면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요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가 됩니다.
상속자가 됩니다.
로마서 8장
로마서 8장
17절 말씀.
17절 말씀.
아멘.
아멘.
정말 잘했어요, 친구들. 하나님의 상속자라는 신분을 기억하는 하루 되길 바래요.
내일 만나요. 안녕.